두꺼운 등을 만들기 위해서는 등 상부, 즉 승모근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승모근에는 상부, 중부, 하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그중 중부와 상부 승모근 근육의 활성화가 높은 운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헬스인들 중 단 5%만이 이 운동을 추측했는데요. 바로 inverted row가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이 운동의 경우 여성 헬린이와 남성 헬린이에게 굉장히 높은 활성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적극 권장하는 훌륭한 맨몸 운동입니다. 하지만 운동 경력이 있는 헬창에게는 거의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헬창분들에게는 wide grip seated row와 dumbbell chest support row가 중간 승모근에 가장 많은 활성도를 보였습니다. 등 운동 중 가장 간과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바로 하부 승모근입니다. 하부 승모근은 전반적인 어깨 건강과 자세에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러므로 하부 승모근 운동으로는 incline prone Y raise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승모근 운동을 하고 싶은 헬린이 분들이라면